한국 시간 8월 19일 1시경 포켓몬 월드 챔피언십이 마무리되며 새로운 신정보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경기 내용도 내용이지만 포켓몬 프레젠트도 공개하지 않고 진행된 대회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정보가 폐회식에서 풀릴지에 대한 이목이 집중된 대회이기도 했죠. 근데 됐습니다. 훌륭한 경기가 많았지만 이 영상은 그게 궁금한 게 아니죠. 폐막식 신정보죠. 여기서 눈여겨볼 만한 건 유나이트의 골덕으로 진화 못하는 고라파덕이 등장. 이건 진짜 골 때리더라고요. 재밌을 것도 같아요. 카드게임에선 트레이너의 파트너 포켓몬이 소개되면서 큰 환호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N의 등장과 25년에 예정된 심양 페퍼의 공개로 많은 유저들이 환호했죠. 모바일 카드게임의 출시일도 확정이 됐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 할만한 포켓몬 게임이 생긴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모바일 게임 가챠 연출이야? 진심으로? 근데 이 가챠 연출보다 쇼킹한 것은 25년, 26년 월챔 개최지가 동시에 공개된 것, 그리고 비디오 게임에 관련된 정보가 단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25년과 26년 월챔 개최일이 동시에 공개된 게 뭐가 쇼킹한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26년 11월까지 스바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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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2년을 더 봐야 된다는 의미죠. 25년에 신작이 나와서 26년에는 신작으로 대회를 열 수 있는 게 아니냐라고 물으실 수도 있지만 그럴 거면 26년 개최지를 뭐하러 벌써 깔까요? 25년엔 뭔가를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어차피 군대에 있겠지만 제일 충격적인 건 ZA 관련된 정보가 단 하나도 공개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니 최소한의 언급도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거 진심으로 좀 화가 나는 게 무려 반년 전인 2월 27일에 그냥 오리지널 3D 영상으로 게임을 공개했단 말이죠. 그러면 최소한 게임과 관련된 부분에 공개를 해야 하는 시점인데 포켓몬 프레젠트도 반년 동안 안 해. 신규 트레일러도 없어. 월챔에서는 언급도 없어. 이거 뭐 어쩌자는 겁니까? ZA는 그냥 기대를 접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이거 처음 나오고 한 5월까지 정보 없을 때 팰월드 나오고 서브컬처 게임들 많이 나오면서 포켓몬 게임에 대한 위상이 정말 처참해지면서 여론 정화용으로 공기청정기 일회용으로 돌리고 깐 거 아니냐는 말이 많았는데 이젠 이게 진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게임프릭이 경력직을 채용한다는 공고도 올렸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이젠 그냥 이것도 형식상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냥 이제 신뢰가 바닥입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포켓몬스터가 아무리 IP가 강한 게임이어도 애니가 유명해도 외전이 많이 나오고 카드게임판이 더 커도 본질은 비디오 게임입니다. 포켓몬데이라고 불리는 날이 2월 27일인 이유도 포켓몬스터의 본질인 최초의 포켓몬 비디오 게임이자 최초의 포켓몬 트레이너이자 최초로 포켓몬을 알린 비디오 게임 포켓몬스터 정록 버전의 출시일이 2월 27일이어서입니다. 아무리 그지같이 만들어도 팬들이 그냥 사서 판매량 높게 찍힌다고 언제까지 이럴 거라고 생각합니까? 4세대 리메이크 그따구로 만들어서 1500만 장? 소드실드가 2300만 장이었습니다. 추억 보정 많이 들어가고 많은 기대를 받은 4세대 리메이크가 그것도 스위치빨 받은 게임이 1500만 장 많이 팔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젠 진짜 제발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여기서 이렇게 떠들어봤자 뭐 하겠습니까? 이젠 그냥 가슴이 아픕니다. 옛날에는 화가 많이 났는데 이젠 그냥 동정의 눈빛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 다음엔 즐겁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